야, 타나토스! 왜, 형? 떡볶이 먹으러 갈래? 이응이응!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그리폰이 내 손에 들어왔군. 그리폰 당장 내놔! 안 그러면 못 비켜! 비켜, 이 녀석아! 팍! 그리폰! 네. 나랑 같이 세상을 정복하러 가자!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아아아아아아아. 뚜뚜뚜뚜뚜. 어? 스핑크스! 나분가 떡볶이 먹으러 갈래? 이응이응! 비켜! 뭐야? 팍! 어, 듀크! 괜찮아? 괜찮아. 돼지마왕이. 돼지망, 이라고? 꿀꿀. 여기 스핑크스가 있군. 그래, 스핑크스. 무슨 일이지? 스핑크스는 그리핑크스 합체하면 엄청난 괴력의 힘을 얻어야지. 너라, 그리폰! 그리폰! 전석을 외쳐라. 알겠습니다. 팍! 그리폰, 덤벼라! 세던 메카드! 나도 바라도 마라! 세던 메카드! 그리핑크스 그리폰의 운명은 어떨까요? 다음 편을 기대해서 2편에서 기대합니다. 안녕!